올해 이제 하반기에 주식은 많이 변화가 있을 거예요. 근데 요새 지금 젊은 친구분들 이제 소액 투자 뭐 해서 돈을 좀 벌어볼까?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은데, 올해 이제 소액 투자하고 단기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괜찮지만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신중하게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사주 자체에 투기가 맞는 사람이 있어요. 투기가 안 맞는 사람이 있고, 어떤 사람은 투기를 해서 가만히 앉아서 남들은 막 몇십억을 번다 이러니까 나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, 그런데 사주 자체에 투기가 안 맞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런 분들은 주식, 부동산 아무리 하셔도 투기가 안 맞는 분들은 뻥튀기를 절대 할 수가 없어요. 남이 버니까 나도 한번 벌어보겠다 해서 패가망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꼭 이제 그렇게 주식을 내가 투자하고 싶어, 또 부동산에 투자하고 싶어 이러신 분들은 꼭 한번 저를 찾아오셔서 상담을 받고, 우리가 돈 모을 때는 힘들잖아요, 굉장히. 근데 뭐 까먹으려면 하루아침에도 몇십억을 까먹을 수도 있고 수백억을 까먹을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, 이제 결론은, 팩트는 투기가 맞는 사람, 안 맞는 사람 분류돼 있어요. 사주에. 개미같이 벌어서 사는 사람, 그런 사람은 투자를 해서 안 되죠. 내가 노력해서 살 수 있는 사주가 있고 투기를 해서 맞는 사주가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꼭 물어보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주식이라는 게 그 약간 전문성을 띄어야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거지, 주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주식을 투자를 하면 그거는 하루아침 모래성이 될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약간 전문성을 좀 띄고 공부를 좀 하셔서 투자를 하셔야지, 귀가 얇으신 분들 남이 하니까 나도 될 것이다, 그거는 아니죠, 여러분. 그러니까 어떤 전문성을 조금 공부를 꼭 하셔서 주식에 대한 관련된 공부를 꼭 하시고 주식을 투자를 하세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기가 맞는 사람이고 투기가 안 맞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여러분이 사주를 좀 보시고 하시는 게 꼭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, 여러분.
혹시 그 선생님 신점으로 보시면 영적으로 보시면 어, 어디에 투자를 해야 좀 괜찮을까?
네. 네.
그런 것도 알 수 있나요?
아, 충분히 그렇죠. 그거야.
아, 그래요?
그럼요.
음,
손님들이 그래서 그거 가지고 뭐 물건을 가지고 오시죠. 손님들이. 그러면 이거 뭐 사도 괜찮을까요? 아니면 투자를 해도 괜찮을까요? 그러면 우리가 그거를 신점으로 물어봐서 여쭤봐서 해라 하면은 그거 사시라고 그러고 얘기하고 그렇게 이제 풀어나가는 거죠. 쉽게 말하면은.
음,
사서 이제 예를 들어서 큰 도움이 됐어요. 이런 분들도 많이 오세요.
음, 음,
고맙다고. 그래서 이제 그 신점으로 우리가 이제 무당도 약간 전문가적인 게 있어야 돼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본인은 이제 예를 들어 카메라가 전문이지만 무당은 여러 방면으로 공부를 해야 뭐 예를 들어 주식을 갖고 손님이 주제를 가지고 오실 수도 있고 또 부동산을 갖고 주제를 갖고 오실 수도 있고, 그러니까 무당도 그냥 되는 게 아니고 공부를 해야 손님하고 대화가 돼요.
네.
대화가.
음,
그러니까 무당들도 이런 신을 모신 사람들도 약간 뭐 아주 전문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그분하고 대화가 돼서 우리가 이제 그 주제를 풀어나갈 수가 있는 거죠. 쉽게 말하면은. 응?
음.
응. 그래서 신령님한테 그렇게 이제 대화를 해서 신령님한테 여쭤봐서 이걸 해도 괜찮겠나, 안 되겠다, 뭐 되겠다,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드리는 거죠.